자, 이재명 대표는 내년 을사년에 이분으로 얘기할 것 같으면 내년 을사년에 토끼가 용을 만나는 격이 돼요. 어, 용, 용을 만나는 격이 되고 이분은 음, 밟아도 밟아도 어, 죽지 않은 들꽃 같은 사주. 자, 올해는 이제 거의 음, 조금 있으면 어, 올해가 다 지나가죠. 내년 운으로 봤을 때는 더불어민주당 이대, 이재명 대표 어, 그 사주를 저희 할아버지가 조금 얘기해 주신 게 있어서 제가 이렇게 어, 한 말씀 드리려고 어, 지금부터 얘기를 시작할게요. 자, 이재명 대표는 내년 을사년에 이재명 대표께서 어, 삼재에 들어갈 거예요. 삼재, 삼재에 들어가는데 이분으로 얘기할 것 같으면 내년 을사년에 토끼가 용을 만나는 격이 돼요. 어, 용, 용을 만나는 격이 되고 이분은 음, 밟아도 밟아도 어, 죽지 않은 들꽃 같은 사주. 그리고 내년에 가서는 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께서 뭐 어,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징역을 간다 안 간다 이런 그 뉴스가 많이 나오잖아요, 텔레비에서. 근데 이재명 대표께서는 내년에도 어, 이, 이재, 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징역을 안 가고 내년 운으로 을사년 운으로 봤을 때는 메마르고 추운 데서도 피는 꽃, 들꽃 같은 꽃이라 그랬어요, 이재명 음, 대표님은. 그리고 이재명 음, 대표께서는 살아온 것도 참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지금까지. 근데 내년 을사년에 가서는 이 토끼와 뱀이, 우리 쉽게 얘기하면 뱀의 해라 그러죠. 어, 뱀하고 이렇게 만나지면 용이 되는 거고, 용이 되면서 이재명 대표에게 소광이 비치는 격이 된다 그랬어요.